혹시 누군가의 집에 들어갔을 때 즉시 조용한 평화, 따뜻함, 그리고 간단한 청결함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어떤 집들은 그런 차분하고 초대하는 느낌을 주죠. 마치 항상 정돈되어 있고 신선하며 잘 관리되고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깔끔하거나 청소가 잘 되어 보이지는 않아요. 진짜 비밀은 이렇습니다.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긴 시간 동안 깊이 청소하는 것에 의존하지 않아요. 그들이 하는 것은 매일 몇 가지 작은 습관을 따라가며 조용히 모든 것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깔끔한 집을 가진 어르신들이 실천하는 여섯 가지 일상 습관을 살펴볼 거예요. 이들은 힘든 집안일이나 피곤한 루틴이 아니에요. 오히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인 편안함을 만들어내는 쉬운 단계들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습관들이 여러분의 일상생활의 일부가 되면 여러분의 집이 추가적인 노력 없이도 차분하고 깔끔하게 느껴질 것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집이 즉시 더 평화롭게 느껴질 수 있는 강력한 습관 하나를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생각조차 하지 않아요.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벨도 켜주세요. 그러면 앞으로의 비디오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하나를 적어주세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영이라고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을 위해 콘텐츠를 계속 개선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방을 비우고 나가지 않는다. 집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 청소나 쓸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하루 동안의 작은 스마트한 선택들이죠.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종종 하나의 조용하지만 강력한 규칙을 따릅니다. 방을 비우고 나가지 않아요. 상상해보세요. 거실에서 편안하게 차를 마시며 신문을 읽고 있어요. 일어날 때 찻잔이나 신문을 테이블이나 의자에 두고 가는 대신 가지고 갑니다. 주방으로 간다면 컵을 싱크대에 놓고 서재로 간다면 신문을 제자리에 돌려놓죠. 너무 간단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게 바로 이 습관의 매력이에요. 이 작은 습관이 어지러움을 시작하기 전에 막아줍니다. 물건들이 쌓이도록 두는 대신 집이 매끄럽게 흐르게 유지하죠. 모든 것이 제자리에 돌아가고 나중에 처리해야 할 큰 혼란이 생기지 않아요.
예를 들어 칠십이 세의 은퇴자 준호 씨를 생각해 보세요. 그의 집은 항상 차분하고 깨끗하게 느껴져요. 그에게 비결을 물어보면 그는 그냥 미소를 지으며 끝나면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것뿐이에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게 전부예요. 그는 몇 시간을 청소하지 않아요. 그냥 하루 동안 물건을 계속 움직이게 해요. 어르신들에게 이 습관은 특히 도움이 됩니다. 긴 시간의 피곤한 청소 세션이 필요 없어요. 잠깐의 시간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죠. 또한 질서와 평온함을 가져다 줍니다. 집이 잘 관리되고 있다는 느낌을 주면서도 완벽하게 유지하려고 애쓰는 피로감은 없어요. 두 번째, 이분의 규칙을 따른다. 집을 깨끗하고 평화롭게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종종 간단한 진리를 이해합니다. 작은 일을 즉시 처리하면 나중에 큰 혼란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들이 따르는 강력한 습관 중 하나는 이분의 규칙입니다. 만약 어떤 일이 두 분 이하로 걸린다면 즉시 처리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집에 돌아와서 자켓을 의자 위에 던져놓는 대신 걸어두지요. 해롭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면 신발이 문 옆에 남아있고 우편물이 카운터에 쌓이고 그릇이 싱크대에 남아있게 됩니다. 곧 이러한 작은 것들이 더 큰 문제가 되고 정리가 부담으로 느껴지기 시작하죠. 차이가 있습니다. 깔끔한 집을 가진 노인들은 이러한 순간에 즉시 행동합니다. 코트를 걸어두는 데는 열 초가 걸리고 정크 메일을 버리는 데는 분이 채 안 걸립니다. 양치 후 싱크대를 청소하는 데는 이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간단한 단계를 통해 잔여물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여 집을 쉽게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세의 민재 씨처럼 그는 절대 어지러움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집이 어떻게 그렇게 깨끗한지 물어보면 그는 미소 지으며 그냥 물건을 방치하지 않아요 라고 말합니다. 싱크대에 그릇이 있으면 씻고 먼지가 쌓인 선반을 보면 닦습니다. 이 습관 덕분에 그는 몇 시간을 깊이 청소할 필요가 없어요. 자연스럽게 스트레스 없이 이루어집니다. 이분의 규칙이 강력한 이유는 마음도 정리해주기 때문입니다. 미처 처리하지 못한 일들이 머릿속에 쌓이지 않아요. 대신 행동하고 나아가며 평온함을 느낍니다.
이 작은 규칙은 단순히 집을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와 조용한 통제감을 줍니다. 이런 습관을 이미 실천하고 있거나 시도해보려는 분은 아래에 두 번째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제가 여러분의 삶, 평화, 그리고 미래를 지원하는 간단한 아이디어를 계속 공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잠자기 전에 집을 정리한다. 집을 깔끔하고 평화롭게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혼란스러운 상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밤 몇 분 동안 공간을 정리하는 조용하고 강력한 습관을 따릅니다. 깨끗한 주방, 차분한 거실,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된 공간에 들어갈 때 아침 기분이 얼마나 나아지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제 그와 반대로 그릇이 가득 찬 싱크대, 흩어진 어지러움, 어제의 혼란 속에서 일어나는 것과 비교해 보세요. 한 시작은 평화를 가져오고 다른 하나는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당신을 짓누릅니다. 깔끔한 집을 가진 노인들은 매일 밤 단지 다섯에서 열 분 정도를 정리에 할애합니다. 깊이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몇 가지 간단한 작업, 테이블 닦기, 소파 쿠션 정리하기, 물건 제자리 두기, 주방 싱크대 비우기 등입니다. 이 작은 단계들은 사소하게 보일 수 있지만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 아침의 분위기를 설정해 주죠. 예를 들어 육십팔 세의 지훈 씨처럼 그는 매일 밤 이 루틴을 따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집을 돌아다니며 정리합니다. 쿠션을 조정하고 주방을 체크하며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는지 빠르게 살펴봅니다. 그가 일어날 때 모든 것이 차분하고 준비된 상태로 느껴집니다. 그는 하루를 따라잡는 것으로 시작하지 않아요. 이 습관의 아름다움은 완벽한 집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의 자신을 위해 친절한 행동을 하는 것이죠. 간단한 밤의 정리는 매일매일 평화로운 시작을 선사하는 것과 같습니다. 네 번째, 가장 자주 사용하는 공간을 어지럽히지 않는다. 깨끗하고 환영받는 집을 가진 어르신들은 간단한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모든 구석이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자주 사용하는 장소는 항상 깨끗하고 편안하게 느껴져야 합니다. 그들은 주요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집중하여 집 전체가 평화롭게 느껴지도록 합니다. 지속적으로 청소할 필요 없이요. 생각해 보세요. 집에 들어갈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인가요? 손님 방이나 옷장 뒤가 아닙니다. 주방 카운터, 거실, 그리고 지나치는 공간이죠.
이곳들이 깔끔하면 집 전체가 더 차분하게 느껴집니다. 다른 곳에 약간의 어지러움이 있어도요. 그래서 이 어르신들은 모든 인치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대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에 주의를 기울이고 매일 그곳을 청결하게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주방 카운터, 공간이 있을 때 요리가 더 쉬우니까요. 현관 들어올 때의 분위기를 설정하니까요. 그리고 거실, 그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책을 읽거나 다른 사람을 맞이하니까요. 칠십사 세의 혜자 씨처럼 그녀의 집은 항상 정돈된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깔끔하게 유지하는지 물어보면 그녀는 웃으며 모든 것을 청소하지 않아요. 그냥 항상 보는 곳만 정리해요 라고 말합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주방 카운터를 닦고 커피 테이블을 정리하며 주요 공간이 열려있고 신선하게 보이도록 합니다. 그녀는 모든 서랍을 정리하거나 구석구석을 닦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가장 바쁜 공간만 정리하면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스마트한 습관은 균형감을 가져다 줍니다. 비록 침실이 어지럽고 빨래가 쌓여 있어도 그녀의 집은 여전히 차분하게 느껴집니다. 집중의 전환이 청소를 쉽게 느끼게 하고 스트레스를 멀리합니다. 이런 습관을 이미 실천하고 있거나 시작할 생각이 있다면 아래에 네 번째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는 제가 여러분의 여정을 격려하고 지원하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깊은 청소가 아닌 일상적인 유지보수를 받아들인다. 깔끔하고 환영받는 집을 가진 어르신들은 긴 시간의 청소를 위해 주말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훨씬 더 간단한 것에 의존합니다. 일상적인 유지보수. 매일 몇 가지 작은 습관이 그들의 집이 너무 어지럽거나 관리하기 힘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핵심은 물건들이 쌓이기 전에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식사 후 표면을 닦고 빨래가 끝나면 즉시 접고 하루의 끝에 빠르게 바닥을 쓸어주는 것. 이러한 작은 단계들이 더 큰 혼란이 생기는 것을 예방합니다. 육십팔 세 은희 씨처럼 그녀는 이것을 일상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녀는 몇 시간을 청소하지 않아요. 대신 매일 저녁 열다섯 분 정도를 주방과 거실을 정리하는 데 할애합니다. 그녀는 그릇을 정리하고 쿠션을 정돈하며 바닥을 쓸어요. 이러한 간단한 행동들이 매일 이루어져 아무것도 통제불능 상태가 되지 않도록 합니다.
이 일상적인 유지보수 습관이 그녀의 집을 항상 깨끗하게 느끼게 합니다. 그녀는 청소를 위해 하루를 통째로 비울 필요가 없어요. 조금씩 이미 처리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녀의 주변이 항상 꾸준히 관리되기 때문에 차분함과 통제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에게 깊은 청소에서 가벼운 일상적인 습관으로의 전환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청소를 무거운 일이 아닌 부드러운 리듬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리듬이 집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절대 압도당하지 않게 합니다. 여섯 번째, 모든 가구를 포함시킨다. 깨끗하고 평화로운 집은 한 사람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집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며 공간을 공유하는 모든 사람이 역할을 하도록 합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공유된 돌봄과 책임감을 만드는 것이죠. 생각해보세요. 집을 정리하는 것은 팀워크가 가장 잘 이루어질 때 효과적입니다. 배우자, 성인 자녀 또는 자주 방문하는 친구들까지 다른 사람들을 포함시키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모두가 작은 일상적인 작업에 도움이 되면 집이 더 적은 스트레스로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간단한 것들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그릇을 치우거나 빨래를 접거나 잠자기 전에 자신의 자리를 정리하는 것. 칠십오 세의 동현 씨처럼 그는 아내와 성인 자녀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그들은 짧은 가족 청소를 합니다. 단지 열 분 동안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 테이블을 치우고 표면을 닦고 물건을 제자리에 놓습니다. 이 공유된 루틴은 그들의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뿐만 아니라 가족을 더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집안일을 분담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연결되고 소중하게 느끼며 자신이 사는 공간에 자부심을 느끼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이 공유되기 때문에 누구도 압도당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가구를 포함시키는 습관은 청소를 더 가볍고 의미 있는 것으로 바꿉니다. 이는 단순히 질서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조화에 관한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일할 때 집은 평화와 돌봄, 그리고 함께하는 공간이 됩니다. 이런 습관을 가족과 함께 나누고 있거나 시도할 계획이 있다면 아래에 여섯 번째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여러분을 영감을 주고 격려하는 콘텐츠를 계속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생각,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마법의 트릭은 없습니다. 매일 실천하는 몇 가지 간단한 습관이 모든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마음을 기울이는 루틴이 여러분의 삶의 일부가 되면 여러분의 집은 차분하고 편안하며 초대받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긴 시간에 청소 없이도요. 물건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순간이나 짧은 두분 작업을 하거나 잠자기 전에 공간을 정리하거나 다른 사람과 책임을 나누는 것 모두 이러한 습관들이 편안함을 만들어냅니다. 이들은 단순히 집을 어지럽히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공간에 대한 평화와 통제감을 제공합니다. 결국 깔끔한 집은 완벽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들로 둘러싸여 있으며 여러분의 영혼이 진정으로 쉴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습관을 이미 시도해 보셨거나 시작할 계획이 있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와닿았는지 또는 오늘 시작할 계획인 습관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귀하의 의견과 피드백은 제가 귀하를 격려하고 고양시키는 콘텐츠를 계속 만들도록 진심으로 영감을 줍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의 비디오에서 배운 한 가지와 그것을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는 중요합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모든 것을 의미하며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편안하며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